안녕하세요, 만물컴퓨터입니다. 자, 오늘은 버린 컴퓨터 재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컴퓨터는 우리 고객이 저한테 버리고 간 건데 일단 구동이 됐었는데 확인은 안 해봤다고 합니다. CPU 정보만 알고 있고요. CPU가 아마 지금 보드를 보면 H310 보드니까 인텔 한 8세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연식이 좀 가성비가 조금 떨어지긴 하죠. CPU 정보만 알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CPU가 셀러론 G4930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무용도 조금 버겁습니다. 유튜브 보기도 힘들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잔챙이 부품들 가지고 한번 좀 만들어 볼 건데, 부품을 좀 보면 일단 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램이 지금 하나가 꽂혀 있는데, 자, 램은 아마 DDR4겠죠? 자, DDR4 4기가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구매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DDR 4기가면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일단 빼놓고요. 그 다음에 좀 특이사항이 뭐냐면 여기 아마 사무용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것들을 지금 탈거해서 저한테 준 것 같고요. 뭐 일단 고장나면 그냥 쓰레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SSD 하드가 3개 정도 꽂혀 있었는데 지금 여기에는 저장장치가 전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컴퓨터를 여러분들 버리실 때는 저장장치는 따로 빼고 버리시거나 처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요 컴퓨터를 가지고 지금 인텔 한 8세대 기본으로 좀 쓸만하게 돈 안 들이고 한번 컴퓨터를 바꿔 볼 건데, 이 남는 부품들이 좀 제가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제가 만물PC 카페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응모하셔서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바빠서 그걸 좀 많이 못했네요. 자, 한번 이제 어떤 부품 쓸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램부터 어디 보면 이게 다 중고 램인데, DDR4 8기가, 8기가 하나랑 그 다음에 얘도 DDR4 8기가, 총 DDR4 16기가 듀얼로 구성하면 될 것 같고요. 동작 clock은 2666입니다. 자, 일단 창고로 왔고요. 여기는 제가 이제 창고로 쓰는 곳인데, 요것들을 다 뭐냐면 우리 구독자들 나눔하려고 그 박스, 랜덤 박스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좀 소량으로 좀 많이 만들어 놨고, 조만간 생방송 때 나눔하겠습니다. 요거 뭐냐? 아, 요거는 이제 그 <laughs> 알리에서 구매한 게임기죠. 에뮬레이터 게임기인데, 이건 구동을 확인을 안 해봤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카페에다가 나눔을 올려놓을 거고요. GTX 680, 아, 요것도 있긴 한데, 요거 쓰기에는 조금 좀 그렇네요. 너무 구닥다리고, 그리고 파워도 아이고 그냥 6핀짜리 2개 들어가고, 이 전기 먹는 하마죠. 요것도 나눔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뭘까?
gtx1050ti, 예, 요 정도면 딱 좋겠네요. 요걸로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SSD죠. 자, SSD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다. SSD는 240기가 2개, 총 480기가로 구성하겠습니다. 작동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파워죠. 자, 이 파워도 이제 중고 파워인데 이것도 500W나 600W 정도로 중고 파워를 넣어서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왜냐면 그래픽카드가 그래도 들어가니까 사무용 파워보다는 그래도 500W 이상의 중고 파워를 쓰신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파워는 500W짜리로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CPU를 골라봐야죠. CPU 선택폭은 좀 없어요. 제가 인텔 8세대 CPU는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i5는 없는 것 같고요. i3 8100 정도, 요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보급형 보드니까 i3 8100 정도로 쓰면 좋을 것 같고요. i3 8100 같은 경우에는 이제 4코어 4thread죠. 그 다음에 기본 clock이 3.6, L3 캐시가 6메가 정도 될 겁니다. 적당하게 라이트하게 쓰긴 좋을 것 같고, i3 8세대 8100이 아마 중고라 3만원 정도 나올 건데, 외장 그래픽을 쓰시는 분들은 그냥 i3 9100F를 쓰는 게 좋아요. 가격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내장 그래픽을 쓰시는 분들은 i3 8100, 외장 그래픽을 쓰시는 분들은 i3 9100을 쓰면 좋은데, 저는 안타깝게도 i3 9100이 없네요. 그래서 i3 8100으로 넣어서 컴퓨터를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입니다. 자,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굳이 비싼 게 쓸 필요가 없죠. 그리고 어차피 쿨러도 순정을 쓰기 때문에 간지는 전혀 빼고 마이크로닉스 오로라 케이스인데, 요게 상단에 LED가 들어가고, 그리고 전부 다 아크릴, 강화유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혀 있는 케이스인데 요게 조금 좋은 게 있어요. 이건 이따가 케이스를 열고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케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마이크로닉스 오로라 케이스인데 이거 광고 아니에요. 제가 몇 번 조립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쓰거나 사무용으로 추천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 LED가 들어와요. 파랗게. 이거 하얀색도 있거든요. 가격은 2만원 초반대니까 굉장히 합리적이죠. 그리고 포트는 상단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거 메쉬로 보이시죠? 구멍 뚫려 있죠? 얘가 지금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측면은 이제 강화유리나 아크릴이 아니에요. 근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쉽긴 한데, 이제 가격이 이제 모든 것들을 해결해 줍니다. 그리고 철판도 너무 얇진 않아요. 그래서 적당하게 쌈마에 쓰기는 괜찮은 것 같다. 내부가 좀 특이하거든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내부를 볼 건데 이 내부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일단 후면에 120짜리 팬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당연한 거죠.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전면부에도 120짜리 팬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은 2만원 초반대인데 120짜리 팬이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실제로 모양만 만든 게 아니라 실제로 공기순환을 원활하게 만든 거예요. 그 중요한 거는 이제 뭐냐면 그래픽 카드를 긴 걸 쓰면 안 돼요. 얘는 좀 짧은 거 써야 합니다. 얘 때문에. 그래서 요 케이스를 한번 조립을 해서 완성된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탈거해서 파워 연결해 가지고 이제 CPU를 장착을 했습니다. 램도 8기가 2개 꽂아 놨고요. 이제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작동이 돼야 합니다. 이게 작동 안 되면 말짱 꽝이죠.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들어오지? 아, 똑딱이를 끄고, 자, 봅시다. 돌아라. 오, 돈다. 자, 돌고요. 자, 아직은 반응이 없어요. 자, 케이스 불 들어와야 돼. 자, 일단 제가 여기 수은전지를 갈았기 때문에 처음에 좀 delay가 있을 거예요. 자, 어디 보도록 합시다. 자, 돕니다. 오케이. 자, 일단 작동되는 걸로 확인이 됐고, 일단 메인보드 바이오스를 이제 보니까 F12 버전인데 뭐 굳이 뭐 리스크를 무릅쓰고 그냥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램도 두 쪽 다 인식하고 있고 CPU도 다 인식하고 있으니까 이제 안심하고 이제 컴퓨터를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 조립하고 간단한 성능 테스트 해 봐야겠죠. 뭐 이렇게 버린 컴퓨터는 요런 맛이 있어요. 자, 조립이 끝났습니다. 일단 미니타워 케이스니까 일단 모던하고 아담합니다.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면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불이 이제 바뀌는데 여기 LED 버튼 있어요. LED 버튼 누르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걸로. 2만원 초반대, 요 정도는 진짜 가성비 같아요. 사무용으로는 적합하고요. 라이트한 사양에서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요게 좀 이쁘네요. 한번 이제 시스템 사양 확인하고 간단한 게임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어판에서 사양 확인해 볼까요? i3 8100에 램 16기가, 그 다음에 SSD 240기가 두 개 박혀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1050 Ti인데, 제가 여분에 조금 남는 게 있었으면 한 1060 6기가 정도 박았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i3 말고 i5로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제가 남는 부품으로 만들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부담은 없어요. 일단은 컴퓨터 하나 완성을 해 봤고요. 한번 이제 게임 테스트 간략하게 본 다음에 총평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버린 컴퓨터를 재활용해 보았습니다. 뭐 보드나 이제 CPU 같은 거는 이제 재활용이 충분히 가능하고, CPU 고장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i3 8세대면 그래도 막 너무 후진 CPU가 아니기 때문에 적당하게 뭐 롤, 피파, 뭐 오버워치 정도는 뭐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 하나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케이스도 비싼 게 필요 없어요. 2만원 초반짜리 이런 거 하나 주워 와가지고 조립하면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요 사양을 이제 구매를 하거나 본인이 뭐 부품을 수급해 가지고 이런 똑같은 사양을 만들겠다는 것은 비추천 드려요. 예능용이고요. 남는 부품을 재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거지, 요걸 똑같이 만든 것은 솔직히 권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면 요즘에 완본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컴퓨터 버리기 전에 좀 쓸만한 부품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모아놨다가 드래그볼 해가지고 컴퓨터 조립하는데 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뭐 그래픽카드나 뭐 게임 스틱 같은 거는 제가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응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 있으면 업로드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만물컴퓨터였습니다.